이건 못 바르겠다 형들. 그냥 쓸게요. 그냥 영원히 칠검 쓸래요. 그냥 영원히 forever 시벌. 니 주제에 무슨 전설검이냐 야. 아니 진짜 웃긴 게 뭐냐면 탱이는 사냥을 하고 나는 돈을 쓰잖아. 근데 씨발 탱이가 할 때가 더 세져요. 나는 돈을 쓰는데. 저는 프로예요. 아니 불칸이 스킬 북이 결국에는 지금 제가 형님들 스킬 북을 배워야 된단 말이야. 지금 이게 지금 버프 영혼까지 배웠거든요. 근데 이거 제작의 스킬에 이걸 계속 사야 돼요. 계속. 스킬 북 11개 하나만 더 있으면 나 이거 하나 더 배워요. 이런 거나. 나 힘세다나 스판틸 방패술을 배울 수 있거든요.
사바 넘버원 할 수 있는 서버인가요?
나 힘세다가 낫냐? 근데 저 카오스 사장님 스킬 이름이 나 힘세다 스킬 북이 뭡니까? 게임 존나 대충 만들어. 영어 좀 뭐 있어 보이게 널. 아니 씨발 스킬 이름이 나 힘세다야. 진짜 적당히 해야지. 뭐 무슨 예를 들어 뭐 power of 뭐 이딴 거 갖다 붙이든가. 안 그래요? 아니 이름이 무슨 씨벌 나 힘세다 스킬이 이게. 아유 마리아 막걸리야 이런 하나하나의 디테일에서. 아니 그럴 거면은 뭐 나 튼튼하다 전설 나와버렸네 씨발. 이제 봤네 개새끼. 나 튼튼하다 씨발 대충. 아나 씨발 영감님들을 위해서 쉽게 만들어. 이게 뭔 얘기야. 아우 적당히 하셔야지 그게. 나 깜짝 놀라. 이제 봤네 이거를. 아니 패시 아니 이게 이름을 좀 아우 바위 껍질 이거는 내가 안 배우면 안 되네. 껍질인데 이거는 씨발 내 거네. 그렇지. 피부를 단련하여 방어력이 증가합니다. 진짜 다 필요 없고 고대 바위 껍질 이거 내 거다. 건들지 마라. 진짜 다 뒤졌다. <laughs> 진짜 껍질이랑 굉장히 친하다. 저거는 나를 위한 스킬이구만. 오케이 체크했어.
조성태 패시브 나 칠검이다.
나 칠검이다. <laughs> 꺼져 이 새끼. 근데 이거 스킬을 빨리 배워야 돼 형님들. 근데 지금 안 남았잖아. 나 하나밖에. 이게 불칸으로 사는 거예요 형들. 이게 불칸이 나중에 모자르면 안 되거든요. 이거 나중에 다 불칸으로 사는 거라 스판티를보다는 나 힘세다를 먼저 해야 되겠네. 아 형님들, 야 탱아, 어떻게 불칸 쓰냐 어쩌냐.
제가 볼 때는 내일 일단 한번 보고 나중에.
내일까지만 기다려보자. 내일 만약에 불칸으로 하는 게 없으면 형들 그냥 이거 내일 그냥 불칸 검에다 올인하고 그냥 구검 띄워버릴게요. 오케이?